헤셀라 아가라바나 하가라나마 켄데라바나 하가라나마 하갈라나마 하갈라나마. 하나님이 원하는 건강한 교회 찾는 법 네 가지를 말씀드리겠습니다. 첫째로 성경 본문을 중심으로 진리를 왜곡 없이 해석하고 적용하는가를 보셔야 합니다. 말씀을 성경 말씀으로 설명하는 것이 아니라 영화나 드라마 또는 다른 것으로 푼다면 문제가 있습니다. 두 번째로 주중기도회, 중보기도회, 금식기도, 금요철야 등 실제적인 기도 운동이 살아있는지, 이름만 놔두고 활동을 안 하는지, 교회가 기도의 열기가 있는지 보셔야 합니다. 미국의 어느 대형 교회는 통성, 합심하는 정교인 기도가 칠 분을 넘지 않습니다. 이러한 교회는 기도가 있는 교회가 아니라 없다고 봐도 무방합니다. 세 번째로 말씀과 기도를 통해 성령의 인도, 성령의 사역이 균형 있게 나타나는가를 보셔야 됩니다. 말씀만 있고 기도가 없는 교회가 너무 많아졌습니다. 이런 교회 피하셔야 합니다. 하나님이 사용하지 않는 교회입니다. 하나님이 인도하는 사역이 아닌 교회가 계획을 가지고 사역을 하는 곳입니다. 네 번째로 겉모습이 아닌 열매, 사랑과 회개, 섬김, 변화된 삶이 겉모습이 아닌 열매로 나타나는 교회여야 합니다. 말씀에 뿌리를 내리고 기도에 불을 지피는 교회는 흔들릴 수 없습니다. 하나님은 오늘도 말씀과 기도가 살아있는 교회를 찾고 계십니다. 그런 교회를 다닌다면 당신 또한 이 시대의 믿음의 중심에 서게 될 것입니다. 교회 선택이 내 영을 살리기도 하고 죽이기도 합니다.